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엔진 명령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엔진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여기 화면에 보면 거북이 화면 요 왼쪽 아래에 물음표 버튼이 보이죠? 이거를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요 위에 거북 작도 명령, 수학 실험 탐구 등과 같은 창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쌓기나무 창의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을 하게 되면 다양한 것들이 있죠. 여기에서 엔진 스프링 운동을 눌러봅시다. 눌러보면 이렇게 날개가 있는 비행 물체가 보이죠. 지금 보면 날개의 길이가 변하면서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의 길이를 변화시키는 것은 앞에서 스프링 명령으로 할 수 있다고 배웠죠. 그러면 아까처럼 날개를 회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스프링 명령처럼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채 드래그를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날개가 길이가 변하면서 날개가 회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를 회전시켜주는 명령은 오늘 배울 엔진 명령인데요. 오늘 이러한 엔진 명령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X를 하고 여기에 보면 자바말 2가 보이나요? 이거를 클릭해 봅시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러한 T자 모양이 쌓기나무가 보이죠? 여기에서 코드 편집기를 눌러볼까요? 코드 편집기를 누르면 우리가 익숙한 명령, S, U 아니면 대문자 R 아니면 꺽쇠가 있는데 우리가 이전 시간에 보지 못했던 대문자 E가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E가 오늘 배울 엔진 명령인데요. 이 엔진 명령을 효과를 보게 하려면 여기에서 아까 비행기를 회전시켰던 것과 같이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채 드래그를 해주면 이렇게 T자 모양의 쌓기나무 위에 이 막대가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시켜주는 명령이 엔진 명령인데요. 이 엔진 명령에 대해 자세하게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선생님이 쓴 쌓기나무 명령들을 좀 지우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엔진 명령을 설명하기 위해서 쌓기나무를 옆으로 한 5개 정도 놓아 보겠습니다. 5개 정도 놓고 자바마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쌓기나무가 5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서 선생님이 엔진 명령을 쓸 텐데요. 아까 엔진 명령은 대문자 E라고 했죠. 여기서 대문자 E의 설명을 선생님이 적어 놓았는데요. 여기서 대문자 E는 거북이가 마지막에 만든 쌓기나무 아랫면에 빙글빙글 도는 엔진을 만드는 명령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S 5번 다음에 대문자 E를 쓰게 되면 마지막 쌓기나무가 여기에 있으므로 여기에 엔진을 만들겠죠. 그래서 자바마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마지막에 놓은 쌓기나무의 밑에 엔진을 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엔진 명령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여기 잘 보이시면 보면 요 쌓기나무 아래에 불투명한 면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나요? 잘 보이지가 않는다면 좀 확대시켜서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요거를 50 정도로 해서 자바마를 클릭하고 도형을 이동을 시켜서 Shift 오른쪽 마우스 드래그를 한다면 이렇게 지금 불투명한 면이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불투명한 회전하는 면을 우리가 엔진이라고 부를 텐데요. 이 엔진 때문에 아까와처럼 그 쌓기나무들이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엔진 명령 대문자 E 다음에 쌓기나무를 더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쌓기나무를 선생님이 한 번 더 놓아 보겠습니다. 여기에 소문자 S를 하나 쓰고 자바마를 클릭하게 되면 도형을 좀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이 엔진면에 의해서 엔진면 다음에 놓았던 쌓기나무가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S를 하나 더 놓은다면 여기에 이렇게 엔진 명령 대문자 E 다음에 썼던 부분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 보는 것과 같이 대문자 E를 쓰기 전에 있던 쌓기나무는 움직이지 않고 이 엔진 명령 E, 대문자 E 다음에 썼던 그 이후로부터 쌓기나무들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리고 요 엔진 명령 다음에 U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소문자 U를 쓰게 되면, 네, U를 쓰게 되면 이것은 지금 요 엔진 명령 대문자 E 다음에 요 U, S, S만 회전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자바마 E를 클릭해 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도형을 이동을 시키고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를 하면 어디가 돌아갈까요? 그쵸? 이쪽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볼까요? 그럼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를 하면 네, 이렇게 요 아래에 있는 엔진면에 의해서 요 엔진 명령 다음에 썼던 이 쌓기나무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